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냄쌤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배울 단어는 두 번째 단어, 도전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도전이라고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우리 보통은 네, 게임을 열심히 도전해서 레벨업이 된다. 또는 네, 평상시에 무서워서 못 탔는데 한번 도전해서 무서운 놀이기구를 타봤다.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모두 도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번에 우리가 말하는 체육에서의 도전은 무엇일까요? 도전은 목표로 하는 기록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운동장 한 바퀴를 일 분 안에 돌겠다. 이런 것도 하나의 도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먼저 목표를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목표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게 아닙니다. 나에게 맞는 나만의 목표가 있는 거예요. 다른 친구가 줄넘기를 백 개 하든 천 개 하든 상관없고 내가 지금 몇 개 하는지를 잘 보고 나만의 목표를 잘 세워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약간 어려운 정도가 좋아요. 예를 들면은 내가 한 번에 줄넘기를 열 개 정도 한다. 그렇다면 뭐 다음번에는 열다섯 개, 스무 개 이런 식으로 천천히 약간 어려운 정도로 목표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표를 정했으니 이제 어떻게 노력을 하면 될까에 대해 알아볼게요. 노력은 그냥 무작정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노력은 몸과 마음을 모두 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끝까지 하겠다라는 의지와 끈기 그리고 몸으로 열심히 하는 노력이 합쳐져서 우리가 목표를 이룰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목표를 정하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기록을 향상시키려고 끈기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전하게 되는 자세가 생깁니다. 우리가 이런 걸 네 글자로 도전 정신을 가지게 해준다라고 하네요. 이 도전 정신을 여러분들이 체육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의 목표도 열심히 도전하는 도전 정신을 기를 수 있으니 다 같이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체육에서 말하는 기록 향상이란 게 과연 뭘까요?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정한 거리를 짧은 시간에 들어오거나 예를 들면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데 백 미터라는 일정한 거리를 이십 초 안에 들어오던 걸 십팔 초 안에 들어온다. 이게 첫 번째 기록 향상입니다. 두 번째 기록 향상은 같은 시간에 긴 거리를 가는 거예요. 우리가 오른쪽에 보이는 이 자동차 경기가 뭐냐면 프랑스에 있는 르망 이십사라는 자동차 경기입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누가 누가 더 긴 거리를 갔나 내기를 하는 건데, 네, 이거 역시 하나의 기록 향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이번 단원을 통해서 한번 끈기를 가지고 도전해보는 도전 정신의 자세를 한번 길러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모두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